첫 번째 족발 요리를 만나러 찾은 곳은 원주의 한 식당. 식사 중인 손님들 사이 당연 눈에 띄는 건 족발이었는데요. 건강한 족발 요리의 진수, 무침 족발을 소개합니다. 이제 그릇에 각종 채소와 함께 족발을 가지런히 담아주는데요. 무침 족발에 들어가는 족발은 한 김 식힌 족발을 사용한다고요. 마지막으로 사장님표 특제 소스 듬뿍 뿌려주면 맛과 영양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무침 족발 완성입니다. 야무지게 버무린 무침 족발. 상추에 무침 족발 듬뿍 올리고 청양고추까지 얹어 한 입 크게 싸먹으면 그 맛이 또 별미인데요. 조화로운 맛 속에 숨길 수 없는 존재감을 뽐내는 건 역시 족발이겠죠? 사장님의 노력과 기술력으로 만들어낸 닥나무 족발. 덕분에 누린내 없이 쫄깃하고 부드러운 족발을 만날 수 있게 됐는데요. 기본기 탄탄한 족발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무침 족발처럼 특색 있는 메뉴도 탄생할 수 있었겠죠?